노인의 기준이 되는 연령을 높여야 된다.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지하철 무임승차에 대해서 폐지해야 된다. 그런 주장을 편 정치가가 있죠. 이준석, 지금 개혁신당을 이끌고 있던가요? 그 대신 교통카드를 지급하자. 옳은 이야기입니다. 보편복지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건, 보편복지라면 노인이면 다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런데 노인 연령은 43년 전 노인복지법이 생길 때 65세로 설정했습니다. 1981년. 그런데 지금 83세입니다. 그 당시는 평균 수명이 65세 맞았죠. 그런데 1981년 기준, 그때 당시에 세운 노인 연령 기준 65세. 지금 이것을 실시하고 있으니 맞지 않는 겁니다. 평균 연령이 그때 당시로선 65세였으니까 맞지만 81년, 지금은 83세 안팎이잖아요. 그래서 노인 인구가 대폭 늘어나서 초고령사회 무려 65세 이상이 20%를 차지하는, 그게 올해 오느냐 내년에 오느냐 이렇게 따지고 있죠. 그런데 얼마나 불합리하면 노인들마저 조사기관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하지만 약 75%의 노인들이 65세 이상의 75%가 이거 기준 상향해야 된다. 65세 너무 낮다. 몇 세로? 대체로 70세 이상으로. 그러니까 넷 중에 3명이 노인 70세 이상으로 노인 기준 연령을 높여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들쭉날쭉하죠. 주택연금은 55세, 농지연금은 60세, 그리고 퇴직 연령은 대개 공무원들 60세, 국민연금이라든가 기초노령연금 또는 경로우대, 노인 돌봄 서비스를 받는 거, 요양 그 문제라든가 여기에서는 65세로 잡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이길래 그러냐? 자, 65세로 노인 인구를 계속 놓으면 지금까지 43세까지는 43년 동안 버텼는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는 83세가 평균 수명이기 때문에 복지를 베풀어야 할, 그것도 복지 기준 없이 보편적으로 전부 다 65세 이상 같으면 지하철처럼 다 혜택을 준다고 할 때는 버틸 수가 없게 된다고 해요. 즉 지속이 불가하다고 해요. 왜? 생산인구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생산인구는 이를테면 돈 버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양해야 할 인구 65세 이상을. 그러면 생산인구는 대개 16세에서부터 노인이 안 되는 64세까지를 따집니다. 그리고 그 65세 이상은 부양해야 할 사람이죠. 그래서 생산인구 대비 이 노인을 따지면은 지금 현재는 100명이, 자, 생산인구 100명이 몇 명 먹여 살리면 되냐? 27입니다. 즉, 한 4명 정도가 1명을 먹여 살리면 됩니다. 현재는. 그런데 이게 26년 뒤인 2050년에는 어떻게 바뀔 것이냐? 생산인구 100명이 약 80명. 약 기관에 따라서 뭐 75명, 82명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약 80명입니다. 27명의 3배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이런 정책을 펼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죠. 이제 2050년쯤 되면 우리 자식들이 뭐 이 혜택 받을, 노인 혜택 받을 만한 그때쯤 되면은 100명이 80명쯤을 먹여 살리는데 지금 100명이 27명을 감당하는 것도 힘든데 그게 가능하겠느냐? 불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죠. 그렇다고 해서 그때 가서 젊은이들에게 부담을 크게 지우면 살겠느냐? 노인 부담하는 것만 해도 힘들 텐데 자기도 노후 대비해야 되지 자녀도 키워야 되지. 안 된다. 이거는. 그런데 정치권은 이렇게 표 안 될 소리는 하질 않잖아요. 어찌 보면 용감하게 이준석이 꺼낸 이야기고, 그러니까 노인회다 뭐다 이런 데서 뭐 반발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무슨 이야기 하는 거냐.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일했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죠. 그렇다고 노인이 되면은 전부 다 혜택을 줘야 하느냐. 보편 복지의 문제도 있지만 지하철처럼 이렇게 적자가 아주 많이 나는데, 더군다나 출퇴근 시에 그 사람들이 많이 혜택을 누리면서 더군다나 수도권만 혜택을 누리고, 그리고 그 혜택에 제한도 아예 없어버리면 이게 뭐랄까, 노인 그 우대석까지 있어가지고 경로 우대석까지 있어가지고 혜택을 주면서 우대까지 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가 있느냐. 이런 어떤 합리적 생각을 한다면은 이준석 의견에 찬성할 수 있겠지만, 노인이면 왜 그러냐, 나는 이 나이를 기다려왔는데 이제 좀 혜택 좀 받으려고 했더니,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춘천도 가고 여기 뭐 밑에 그 온양온천까지도 오고, 이렇게 지하철을 통해서 어찌 보면 무료로 갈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 그래요. 혜택 누리는 사람한테는 좋지만 적자 내고 있는 그 지하철 공사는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이야기죠. 그러면 누군가는 메워져야 되는데 그게 세금으로 돌아올 텐데 그게 지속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43년 동안 바꾸지 못한 것을 어떻게 지금 바꿀 수 있겠느냐. 나이도 못 바꾸는데 그 혜택을 축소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줄 수는 있지만 빼앗는 것은 아이한테도 못 빼앗는다. 아이한테 주고 빼앗아 보세요. 대통령도 못 빼앗으세요. 아이가 울면 대통령이 천하의 몹쓸 사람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에게는 뭔가를 베풀 수는 있지만 이걸 빼앗는 것은 누구도 못해. 나라님도 못 뺏어요. 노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인들한테 준 것도 젊은이한테 준 것도 어떤 혜택을 주는 건 쉽지만, 그러니까 무책임하게 정치인들 막 퍼주었잖아요. 이것도 바꿀 생각도 안 하잖아요, 나이. 그런 차원에서 정치권의 이 무대책, 그래가지고 방관해놔버리면 이게 계속 갈 수 있겠느냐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지금도 뭐 몇백 조를 들여서 몇십 조를 들여서 퍼주기 공약은 해대지만 후대에는 생각 않지만 자기 대통령 뭐 되는 거, 국회의원 되는 것만 생각하지 누가 이 나이 조정하자는 사람도 있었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준석은 참 용감하기는 한데 <laughs> 노인들한테 욕을 먹었겠죠. 이렇게 어찌 보면 우리가 자기에게 혜택을 거둔다고 하면은 자기가 혜택 받을 나이쯤 됐는데 그것을 뭐 상향한다든가 확 변경한다고 하면은 싫어하죠. 그리고 실제로 노인들의 실태를 봐라. 그런 얘기 할 수 있겠느냐? 그런 말을 하죠. 일자리도 없죠. 노후 대비는 제대로 안 했죠. 그래서 OECD에서 빈곤율이나 자살률이 얼마나 높느냐. 물론 거기도 할 말이 있죠. 빈곤율이라든가 이런 것은 이제 대개는 임금을 가지고 소득을 가지고 따지니까 그렇지 실제로 그 자산이 80% 정도는 부동산에 묶여 있기 때문에 부자이면서도 이렇게 임금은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은 적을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여간 문제는 계속해서 수명은 늘어나죠. 그러다 보니까 혜택 받아야 할 사람은 늘어나죠. 또 복지를 축소하는 것은 난제 중에 난제죠. 꺼내기도 힘든 겁니다. 이게. 고양이 목에 방을 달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군다나 의존 성향, 공짜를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유대인들하고 그게 확 다르죠. 유대인하고 뭐 여러 점에서 다 같다고 하는데 아주 의존 성향이 강한 군사부 일체라 해가지고 그 임금이나 스승이나 어버이한테 의존해서 사는 걸 당연시 여겨서 어찌 보면 국가의 돈은 미리 버는 게 임자다, 먼저 버는 게 임자고 빼먹는 게 임자다, 이런 식으로 의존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국가 것은 어떻게든지 혜택을 봐야 한다는 의식이 있죠. 이게 유대인하고 확 다른 겁니다. 유대인들은 타인에게나 국가에게 자기가 의존하면 그것은 결국 공동체가 약화되는 것이고 그만큼 자립할 수 없는 내가 어찌 보면 부끄러운 존재라는 거다. 나약한 존재라는 것이다. 근데 그들은 성인식도 얼마나 빨리 합니까? 12, 3세에 성인식을 하잖아요. 그런데 성인식 하고 막 자립할 수는 없으니까 고등학교 다닐 때라든가 대학 다닐 때는 이거는 빌려주는 것이니까 갚아라. 나한테 갚아도 좋고 다른 사람한테도 적어도 갚아야 되고 그걸 못 갚으면 적어도 자립을 해야 된다. 의존하는 것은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지 못한다는 무능한 어떤 징표다. 그러면 우리 민족이 설 수 없고 내가 못 서면 결국 우리 그 장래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어린 나이에 12, 3살 때 성인식을 가져가지고 그런 어떤 교육을 하기 때문에 물론 성인식 때 뭐 많이 자금도 주고 그 사람들도 옛날하고 다르다고는 하지만 유대인들은 적어도 그렇게 의식을 치러서 그런 의식을 주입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부모들이 그런 교육을 하고 자립이 중요하다는 거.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도 많다니까요. 아주 의존 친화적인 사람들이 많다고요. 이게 유대인들하고는 확 다른 경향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그 복지의 문제는 이렇게 의존적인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사람들에게 막 퍼준다. 무슨 뭐 기본소득이네, 뭔 퍼주기네, 뭐 간병비를 싹 주네. 정치인들이 준대. 그 돈. 정치인들은 그 돈 하나도 안 내거든요. 어찌 보면 뭐 <laughs> 하나도 안 내는 건 아니지만 세금 좀 내겠죠. 그러긴 하지만 기업인들이라든가 부자에 비하면은 그저 뭐 공짜로 먹는 거죠. 그런데도 주겠다는 이야기는 국민들이 생각도 안 하고 자기들이 생색 막 내는 거죠. 이게 그래서 어려워지는 겁니다. 거기다가 자녀의 부양의지는 또 쇠퇴하잖아요. 왜? 국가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그래서 그 이전소득이라고 하는데 그냥 자기가 노력하지 않고 받는 것을 자녀한테 받는 이전소득이 있고 국가에서 주는 이전소득이 있습니다. 공적 이전소득, 사적 이전소득. 그런데 사적 이전소득, 이른바 명절이라든가 뭐 생일 때라든가 이럴 때 자녀들한테 받는 돈, 그 돈은 줄어들고 국가에서 받는 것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국가에서 그냥 줍니까 이거? 세금 걷어가지고 공무원들이 그거 누구 줄까? 한마디로 걷어서 주는 데만 해도 비용이 엄청나게 발생하는 거죠. 사적으로 주는 게 훨씬 더 어찌 보면 그 콩고물이 떨어질 여지가 적은 거죠. 그런데 그게 줄어든다니까요. 사적인 게. 그리고 공적인 게 늘어나고. 근데 국가에서는 국가를 운영하면서 그 복지정책을 운영하면서 얼마나 손실이 많습니까? 그 자체에서 정당하게 운영을 해도 손실이 많지만 사실은 또 복지 누수도 새는 것도 여기저기서 어찌 보면 횡령이랄까 여기저기서 문제 있는 그 집행도 많다는 이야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각자 투생해야죠, 어찌 보면. 그리고 국가가 노인의 연령을 좀 낮추고 노인들에게 복지 혜택을 보편적으로 펴는 것을 지양해야 되죠. 되도록이면 삼가야죠. 그렇게 선별적으로 기초노령연금 같은 것도 이를테면 상위 30%는 빼고 소득 그 밑에 70%를 주잖아요. 그렇듯이 복지 숫자가 혜택자가 무한정 늘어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기부하는 사람이라든가 어떤 뭐랄까 자선단체나 이런 데에 내는 그런 기여금이라든가 이런 돈에 대해서도 좀 세제 혜택을 준다든가 어떤 뭐랄까 유인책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것저것이 참 미흡하죠. 그러면 우선 연령이라도 높여야 한다니까요. 70세로, 75세로. 저도 노인에 들어갔지만 되도록이면 의존, 국가에 의존, 타인에게 의존 안 하고 싶고 좀 이 초점을 맞춰서 혜택을 주길 바라고, 그 다음에 연령은 일단 높이길 바라는데 그런 당 있는가요? 이준석 빼놓고 이준석도 그 소리 쏙 들어간 것 같던데 대단히 용감한 발상이고 사실 옳은 이야기죠. 아마 뜻 있는 사람은 동조할 거예요. 그런데도 선거에서는 표가 안 되고 도움이 안 되니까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나 준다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근데 자기 돈 주냐고요. 정치인들이 자기 돈 줍니까? 부자들 돈 뺏어서 주려고 하는데, 그러면 부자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고 싶은 마음이 자기 생색도 못 내는데, 우리나라에서 세금 많이 내는 사람들이 욕 많이 먹잖아요. 세금 내는 거에 비례해서. 그럼 무슨 신바람이 나가지고 일하겠냐고요. 정치인들이 그런 어떤 뭐랄까요, 선동과 조작을 잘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노인 연령이 일단 높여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들도 75% 정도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나라 노인들 바람직한 마음을 품고 산다는 이야기죠. 정치인들이 문제죠. 물론 문제 국민들도 꽤 있지만. 감사합니다.